성령의 이름으로
성령의 이름으로
찾아가서 권면하고
찾아가서 권면하고
수용하는 교회.
수용하는 교회. 예수님이 이제 전도를 하면서 칠십 명을 전도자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이 전도자들을 이제 밖으로 내보내셨죠. 그 칠십 명의 전도를 하고 돌아와서 예수님 앞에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칠십 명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뱀과 전갈을 밟아도 아무렇지도 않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전도한 사람이 해를 볼 일은 절대로 없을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그리스도를 전할 것인가? 첫 번째, 성령의 이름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두 번째, 성령의 이름으로 권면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성령의 이름으로 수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령님이 그 어떤 사람이든지 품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능력을 사모해야 한다는 거죠. 사람을 자꾸 바꾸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주님만 바꾸실 수 있습니다. 모두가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 일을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할 마음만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 임마누엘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생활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여러분들을 도우시고 인도하시기를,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도우시고 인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